자, 요 whose. Whose 동그라미 한번 해볼게요. Whose. 자, whose는 네.
퓨즈.
자, A whose B 이렇게 와서 둘 다 이제 명사가 오는 거지. 네, 해석은 그냥 뭐뭐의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A의 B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어쨌든 이제 whose도 이렇게 수식이기 때문에 자, 요 괄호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쳐줘야 돼? <coughs> 요거. 요 whose절 요 괄호가 어디까지일까요? 어?
<laughs> 끝까지.
끝까지. 맞아, 맞아. <clears throat> 그럼 앞에 A가 얘겠죠? 요 one.
객이네요.
네. 그리고 얘가 이제 B겠지, citizen이. 자, 근데 이 one은 지금 수식을 받고 있는 one이잖아. 수식 받고 있는 one은 뭐라 그랬어? 얘는 대명사라고 했지. <clears throat> 수식을 안 받고 있으면 그냥 우리는, 사람은 이렇게. 자, 그럼 대명사니까 얘가 가리키는 게 뭘까? 앞에 있는 무언가를 대신 받아준 거야. 앞에 있는 뭐? 어, 그치, 그치. 얘를 이렇게 해서 가져온 거예요. <clears throat> 국가야, 국가. <clears throat> Sovereign 하면 주권의라는 뜻입니다. 주권 국가야. 자, 그 다음에 뭐 be free to 하면 자유롭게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럼 해석 한번 해볼게.
<laughs> 이게 그러니까 시민들이 민주주의 의식이 있어야지.
네, 일단 여기까지 순서대로 순서대로 앞에서부터. 주권 국가는
Defined
define이 정의하다라는 뜻이에요. 정의하다. 근데 <coughs> is defined니까 정의 되다, 그치?
되다.
어떤 국가로 정의된대. 근데 그 국가는 어떤 국가냐면 그 국가의 누가 시민들이, 그치, 자유롭게 뭐 하는 거야?
시민들이 자유롭게
determine 하면 결정하는 거죠.
결정,
Their own affair 하면 자기의 그런 일이나 그런 것들을 뭐 없이. Interference 하면 뭐죠?
간섭,
그치 그치 맞아. 간섭 없이. 누구로부터? From any agency 하면 무언가의 대리인이나 기관 같은 걸 말해요.
그 나 기관의 간섭 없이.
음. 뭘 넘어선 from its territorial border. Territorial 하면
그거 선 저거 여
영토의. 영토의. 영토의 border 하면 영토의 그 경계선을 말하는 거죠.
경계선.
맞아요, 맞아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 여기 뒤에서. 아니, 내가 다 했잖아 지금 방금 너는. 뭘.
아, 화나네. <laughs> 시민들이 자기의 일을
네. 음.
국가나 아니 대, 그 이거 뭐야 태, 저거 저거에 간섭 없이 결정할 수 있는 게 민주주의 국가의 정의래요.
음. 그쵸. 그러니까 영토 넘어선 어떤 대리인으로부터의 간섭 없이 자기 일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러한 시민들의 그런 국가가 주권 국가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좋아. 자, <clears throat> 다섯 번째 거 갈게요. 다섯 번째 거.
뭐야, 지우지 지우지 마세요. 저 찍 찍기만 할게요.
십 분 이내로 끝내야.
네.
자, 내가 했으니까는 저건 너가 해보렴.
어?
<laughs> 네모난 바퀴를.
네, 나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아, 솔직히 내가 이거 하나 다 했으면은 하나 정도 너가 다 해야지.
아, 두 줄짜리 개짧은 거 했으면서.
자, 빨리 할게요. 뚫읍시다. 아.
이것도 뭐 어디서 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요거 먼저 표현부터 먼저 할게. 이 stripped of 요거 하면 뭐냐면, 자, strip이라고 하는 단어가 A of B, A에게서 B를 제거하다, 벗기다라는 뜻이에요. Strip, 우리 스트리퍼라는 말 들어봤죠? Strip show 그 할 때 그 strip이라는 뜻이. 아, 영어 단어니까.
뭔 뜻이에요, 근데?
스트리퍼를 모른다고? Strip show를 모른다고?
모를 수도 있죠.
들어는 들어는 봤는데 뭐 하는 건지는 몰라요.
대충 그냥 팬 서비스 오지는.
시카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시카고 안 봤는데.
약간 옷을 안 입어.
어?
아니, 안 입는 건 아니고
옷 사라져 옷이.
아, 아.
훌러덩 하는 게 이제 strip strip show.
아, 약간, 아, 시카고 옷을 말, 아,
그 스트리퍼면 뭐 하는 그걸 하는 사람이겠죠. 나중에 미국이나 이런데 그 뭐지? 베가스나 이런 데 갈 일 있으면 이런 스트리퍼 이런 거 쇼 그런 클럽이나 이런 데 가면 되게 재밌어. 여자들만을 위한 그런 쇼가 있거든요.
아,
남자 스트리퍼가 앞에서 막 춤추고 막 하고 하거든요.
아, 개 싫은데? <laughs> 오.
아, 왜 싫어? 너네 남자 아이들 좋아하는 거랑 뭐 비슷한 거죠. 원초적인 그런 그런.
그치만 그들의 벗은 몸은 딱히 보고 싶지 않아요.
아, 근데 굉장히 몸 좋고 모델들이야, 그 사람들 다.
네, 전 딱히 벗은 몸 보고 싶진 않아요, 저는.
어, 별로.
아, 그래?
옷을 입은 모습이 더 아름다운데.
뭐 그런 건 뭐 개인 취향이니까.
저 그래서 이번에 콘서트에서 제노 옷 벗었다고 한 거 억지로 피해 다녔는데, 저 그거?
아, 그래?
개 싫어, 벗지 마.
네.
뭐 그건 뭐 개인 취향이 있으니까.
아, 예상치 않게 남자의 살색을 마주하는 거 굉장히 불쾌해가지고.
네. <clears throat> 아직 애기들이네, 애기들.
다음.
자, 자, <clears throat> 일단 요 that은 우리 앞에서 배운 that이잖아. 이건 뭐야?
저거.
명사 있고 있으니까
<laughs> 또 시작됐다. <laughs>
요렇게 수식이겠죠. <clears throat> 요 앞에 있는 거를 수식해주는. 자, 그 다음에 요 that은요,
접속사.
앞에
아, 얘 접속사.
늘 명사 있으니까 얘도 수식이겠죠.
찍기 실패했네.
네. 항상 that 있으면 앞에 명사 있잖아. 그럼 뭔가 수식해주는 that이라 생각해주면 돼. 자, 그런데 요 and는 어? 뒤에 whose지. whose잖아. whose. 그럼 얘는 뭘까? 얘는 요렇게 관계사절 병렬인 거야. 자, 그러면 요, 요 that이 뭘 수식해줘? 얘를 수식해줘. 얘 whose는
앞에
얘도 요렇게 수식해주는 거야. 그치? <clears throat> 이러한 애, 그리고 이러한 얘. 요 whose는 위에서 배웠죠? 앞에 있는 거의 가치, values. 이렇게. 됐죠? <coughs> 자, 단어만 좀 봅시다. feature 하면 무슨 뜻이야? feature? 특징이야, 특징. 특징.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거 strip A of B 수동태에서 A stripped, A be stripped of B. A에게서 B가 제거되어진 거야. 요거 뭐예요? Subjectivity 하면 주관성입니다. 주관성. 그 다음에 quantify 하면 아까 quantity 했었던 거 그거에 fy 붙여가지고 정량화하다라는 뜻이에요. 정량화하다. 양을 정해가지고 수치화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석 한번 해봅시다. 자, 과학적 thinker면 그냥 뭐 과학자들이지. 과학적으로 생각한 사람들이 뭘 찾는데? Look for 사물의 특징을 찾아. 그치? 근데 그 사물은 어떤 사물이냐면 that can be stripped of subjectivity. 뭐가 제거되어질 수 있는?
주관성.
주관성이 제거되어질 수 있는 사물의 특징이래. 자, 그러면 주관성이 제거되어졌어. 그러면 뭐만 남은 거예요?
객관.
그치, 객관성만 남은 그런 사물의 특징을 찾는다는 거야.
이해될까요? 오케이. 자, 즉 이상적으로 강조해 준 거죠. <coughs> 그러한 측면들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 이 특징을 말하는 거겠죠. 그 특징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뭐 되어질 수 있어?
정량.
정량화되어질 수 있어. 수량 수치화되어질 수 있다. 그리고 그 측면의 가치들이라고 하는 것이 뭐 하지 않아? Never change 한대.
바뀐대요.
그치? 뭐해? 안 변해. 한 관찰자에서 다음으로 넘어가도. 자, 아까 뭐가 없어졌다고?
객관, 아니, 네.
객관성이 됐다 했잖아. 객관성이라고 하는 건 변하는 거야, 안 변하는 거야? 속성을 보자면 동일한 거야, 그치?
안 변하는.
그래서 한 관찰자에서 다른 관찰자로 넘어가도 변하지가 않는다. 그래서 정량화되었을 수 있다. 야, 몇 개, 몇 개, 몇 개 이게는 수치나 이런 것들은 변하지 않는 거니까.
<laughs> 너무, 너무 크리스 문장이에요.
그 말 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오케이. 속성이야, 속성. 다 속성이야, 속성.
저 빨리 해주세요. 저 집 가고 싶어요.
네, 거의 다 했습니다. 아직 곧 십 분이나 남았는데요?
이것저것 보장해라. 끝나는 시간도 보장해라.
<laughs> 아니, 아니 아직도 너무 너무 남았는데? 한숨 자고 와야 된다 이거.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냥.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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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마지막에 이제 what이죠, what. What. 자, 오늘 우리가 who, which, whose 그리고 what까지. <clears throat> 자, what은 what은 뭐야? What은
왜?
네?
네?
뭐뭐 하는 것이죠.
what이요? 아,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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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하는 것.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이제 what is safe and what isn't. 여기가 요 전치사 뒤에 요 what절을 이렇게 온 겁니다. 자, 근데 what의 특징은 앞에 명사가 와, 안 와? 명사가 안 와요. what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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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thing과 which를 하나로 합친 말이거든. 그래서 뭐뭐 하는 것 요렇게 쓰는 게 이제 what이란 말이야. 그래서 what은 어, what is safe 하면 어떻게 해석해주면 돼? 뭐 하는 것?
안전.
안전한 것. What isn't. 여기에 이제 safe가 생략이 된 거겠죠. 그리고 뭐 한 것?
안 안전.
안전하지 않은 것. 오케이? 요거. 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요 how절은 뭐예요? How절은 how절은 자, 요 마지막 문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요 or의 병렬만 한번 찾아볼까? or의 병렬 한번 찾아보세요. 요거만 찾으면 다 한 겁니다. 자, or 뒤에 지금 the bottom line이라고 하는 명사가 왔잖아. 명사 병렬 찾아주면 돼. 명사. 어딨어? 앞에 명사 어딨어? 명사. 빨리 찾아줘.
헤이. <laughs> 힘내봐.
Hey, you look at me.
Belief.
오!
얼. 어.
얼. 또 있나요?
없는 걸로 합시다.
없어요.
콤마 있으니까 또 있겠죠.
So a person's commitment,
예.
오! A person's commute. 또 있나요?
mobility
아,
Ability, 그치, 그치. 맞아. 그래서 지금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coughs> 이렇게 명사 병렬인 거죠. 그럼 요 명사들은 다 어디에 걸려져 있는 애들이야? 요 affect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로 걸려져 있는 애들이야. <clears throat> 영향을 끼치는 거지. 이거, 이거, 이거 또는 요거에다가. 자, 그래서 요 how 요거는 요 전체 절은 요 끝까지 전부 다예요. 병렬 구조를 다 합치는 거다 보니까. 자, 그래서 봅시다. <clears throat> 아, 요 표현 일단 be rooted in 하면 어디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다. 자, 해석 한번 바로 할게요. 자, public debate 하면 대중적 토론이지. 대중적 토론. 뭐에 관한? 뭐에 관한?
스틱.
Street. 그치. 거리, 도로. 거리나 도로들에 관한 이제 대중적 토론이
최근 했던 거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죠?
감정.
감정적 가정에 뿌리를 두고 있대. 근데 그거 가정은 어떤 거에 관한 거냐면 어떻게 a change, 변화가, 예를 들어 뭐 도로를 어떻게 바꾸면 그 변화가 찾아올 거 아니야. 그 변화가 사람들 commute라고 하는 건 뭐야? 통근입니다. 통근. 통근. 그리고 주차할 능력. 그리고 뭐에 관한 믿음? 안전한 것과 안전하지 않은 것에 관한 믿음.
안전한
그리고 the bottom line 하면 무언가에 이렇게 밑줄 쳐져 있는 거거든요. 무언가 무언가의 맨 밑에 밑줄 쳐져 있다라고 하는 건 가장 중요한 요점 같은 걸 말하는 거고, 이런 비즈니스 할 때는 순이익, 순이익이라고 해요. 순이익.
다 했던 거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 한 게 어딨어. 너네가 너네가 안 한 거지. Local business의 bottom line 요런 거에 어떻게 변화가 영향을 끼친가에 관한 뭐 가정에 뭐 뿌리를 두고 있다. 오케이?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